이것도 새로운 정보네. 제작을 큰 마을에서 제작하기를 누르면 제작을 하면 대장기술, 세공술도 있고 연금술도 있고 수습 1에서 2가 되면 공격력 4가 올라가네. 얘는 방어력, 생명력. 연금술은 방어력이 올라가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동료들이 채집해오는 재료들이나 이런 거 창고에 재료가 있어도 제작이 된다고 하니까 내가 쓸 것들을 위주로 만약에 지팡이를 만들겠다. 그러면 이 지팡이에 필요한 재료들을 먼저 이렇게 보고 그거에 대한 걸 먼저 하면 되겠네. 보조무기도 있고 갑옷도 있고 장갑도 있고 신발도 있고. 갑옷을 먼저 위주로 한번 해볼까? 결속의 총명 갑옷. 결속 총명 갑옷. 결속의 총명 갑옷. 희귀 만들려면 한참 걸림. 일단 제작을 해서 올리면은 내가 있는 거 먼저 다 해볼게. 하나밖에 못 만들어? 50개밖에 없어서? 이렇게 제작을 하면 와, 얘 2레벨 됐어. 한 번 제작했는데 전투력 20 올라갔어. 전투력 20 올라갔어. 또 해, 또 해. 이렇게. 이래서 초반에 애들을 먼저 캐오라고 해야겠다, 그러면. 채집을 초반 애들을 시켜야겠다. 이게 숙련도가 수습에서 또 올라가야 돼. 봐봐. 이제, 4씩 올라가네, 4씩. 그러면, 야, 연금술도 한번 해보자. 연금술사도 뒤에 있더라고. 연금술사 있었는데? 세공사한테, 연금술사 가까우니까 연금술사 먼저 갈게요. 요렇게 가서 연금술도 하면, 이거 만들 수 있는 거, 야, 이건 얘는 두 개 만들 수 있어. 이렇게. 최하급 약재. 이거 만들면은, 와, 전투력 23, 방어력도 올라가고. 좋았어. 최하급 물약 만들 수 있네. 이걸로.
이건 이제 전투력 올리기 위해서. 우와, 또 올라갔어. 연금술 수수 3레벨 달성. 금방 올라가는데? 4레벨 달성? 나 4레벨 돼서 벌써 방어력 40까지 이제 또 올렸다. 깨알같이 또 투력을 올릴 수 있는 곳이네, 이게. 연금술도 있는 거 재료 다 했고, 또 그 다음은 세공사한테 가보자. 이거 한번 나중에 해봐요. 지금은 핫타임이니까 여러분들은 사냥하시고. 내가 알려줄게. 봐봐. 세공사한테 가서. 그러니까 초반에 이런 것들을 앞에 먼저 올리려면 이 채집하는 애들 있잖아요. 얘네들을 먼저 올리기 전에 채집하는 애들을 먼저 앞에 재료를 먼저 캐오라고 해야겠다. 무조건 뒤에 재료가 좋은 게 아니었네. 그쵸? 얘도 지금 만들 수가 없어. 얘는 지금 이걸 내가 호박석을 하나도 안 캐놨네. 그래서 이걸 올리려면은 맵마다 보면은 나오는 거 있잖아? 여기서 보면은 이런 데서 나오는 거, 한겹 나무 나오고, 여기 봐봐 형들. 구리광석 이런 거 나오는 데를 얼른 얼른 캐야, 이거 호박석 여기 나오네. 이 초보 마을에서 이걸 캐야 되겠다. 그래야지 숙련도를 올릴 수가 있겠다. 그쵸? 파알라 꽃. 이거 아까 연금석이 들어갔던 거지? 이거는 세공석이 들어가는 거고, 세공 완전 초보에 한겹나무도 그렇고. 지금 뒤에 걸 캘 게 아니네. 여기도 볼까? 여기는 이제 이런 게 나오니까 완전 앞에 거부터 하려면은 얘부터 해가지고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먼저 숙련도 올리고 나서 그 다음 거 캐라고 해야겠다. 동료한테. 그쵸? 지금 이제 얘네 돌아오면은 다음 타임부터는 저도 앞쪽으로 애들을 파견을 보내야 되겠어. 여러분들 전투력 올리는 방법입니다. 깨알같이.